가위라도 잘할 수 있다고. 그치만 난 도저히 민지를 공격 못하겠어. 그럼 얼른 피하든지. 그치만 그치만 민지를 내버려두고 어떻게 가? 아! 아, 레이군, 넌 너무 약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HitPaw Korea 채널입니다. 소셜 미디어, 스트리밍 플랫폼, 개인 녹화 등 끊임없이 동영상이 쏟아지는 세상에서 동영상 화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때 동영상 화질 향상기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피씨용 애니메이션 해상도 높이는 프로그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로 HitPaw 비디오 인핸서이며 이 디테일을 유지하면서 비디오 해상도를 upscaling할 수 있는 AI 기반 비디오 향상 소프트웨어입니다. 그 다음은 HitPaw 비디오 인핸서 사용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도구가 없는 경우 공식 HitPaw 웹사이트를 방문하여 HitPaw 비디오 변환기 도구를 컴퓨터에 다운로드하십시오. 이 단계, 컴퓨터에서 소프트웨어를 시작한 다음 동영상 파일을 힛파우로 가져옵니다. 엠피사, 엠오브이, 에이브이아이와 같은 모든 일반적인 형식을 지원합니다. 삼 단계, 영상에 가장 적합한 AI 업스케일링 모델을 선택하세요. 얼굴 모델은 인물이거나 얼굴 영상 선명하게 만듭니다. 노이즈 제거 모델은 풍경과 같은 실제 영상에 적용합니다. 애니메이션 모델은 만화거나 애니메이션 upscaling에 적용합니다. 기타 모델은 안정화, 색상이거나 프레임에 적용합니다. 사 단계, 해상도 dropdown을 사용하여 사 K 출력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동영상이 사 K 또는 팔 K로 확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단계, upscale된 사 K 동영상을 내보냅니다. 처리된 파일을 저장하려면 정식 버전을 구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효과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면 아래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시도해보세요. 설명과 댓글 프레임에서 링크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봐요.